고 노옥희 울산교육감의 남편인 천창수 노옥희 재단 공동추진위원장이 오늘 울산시교육감 보궐선거 출마를 공식 선언했습니다. 진보 후보 간 단일화에 대해서는 여러 의견을 듣고 결정하겠다고 밝혀 여지는 남겼습니다. 김영환 기자가 보도합니다.
천창수 노옥희 재단 공동추진위원장이 울산시교육감 보궐선거 출마를 공식 선언했습니다. 고 노옥희 교육감의 남편인 천 위원장은 한 명의 아이도 포기하지 않는 노교육감의 철학을 이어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모든 아이들이 행복한 전국 최고의 교육도, 교육도시 울산, 한 명의 아이도 포기하지 않는 울산교육, 천창수가 반드시 만들어내겠습니다.
학생들의 안전을 위해 학생안전체험교육원을 설립하고 학력격차 해소와 급식단가 인상, 디지털 기반 교육 시스템 구축에 적극 나서겠다고 공약했습니다. 배우자가 선거에 출마하면서 세습으로 보일 수 있다는 일부 부정적인 시선에 대해서는 자질과 정책, 능력으로 검증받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제가 살아왔던 길, 그리고 품성, 자질, 정책, 능력들을 다 살펴보고 투표할 걸 판단합니다.
천 위원장의 출마에 따라 구광열 예비후보와 함께 교육감 보궐선거에 나선 진보진영 인물이 두 명이 됐습니다. 구광열 예비후보 측은 단일화를 거듭 요구하고 있으며 공개적인 정책 토론도 제안했습니다. 천 위원장 측이 단일화와 정책 토론을 받아들이지 않을 경우 독자적으로 완주하겠다는 의지를 표명하기도 했습니다.
시민분들이 저한테 많은 지지를 해주셨는데 그분들의 기대를 저버리지 않고 그거는 배신하는 행위이기 때문에 저는 끝까지 당선될 거라고 믿고.
천 위원장은 주변의 여러 의견을 듣고 결정하겠다며 단일화의 의지는 남겨뒀습니다.
체육관에 공기순환기를 설치, 둘째, 저학년 학생을 대상으로 캠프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더 많은 사람들의 의견을 듣고 단일화 여부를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울산시 교육감 보궐선거가 보수와 진보의 후보 단일화 여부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jcn 뉴스 김영환입니다.